이번에 영상은 오늘 영상이 참 난잡하네요. 머릿속이 복잡하고 할 말은 많고 정리 안 되고 막 찍다 보니 이렇게 난잡한데요. 제가 아까 브레이크 패드가 조수석 쪽에 더 얇았거든요. 조수석이면 엔진룸에서 이쪽이에요. 차 전면이 있고 운전석 라이트, 엠블럼, 조수석 라이트 맞죠? 근데 이 차의 ABS 모듈은 운전석 앞에 있습니다. 여기 냉각수 보조 탱크와 브레이크의 보조 탱크 아래에 저 사이에 저 동그란 게 제가 알기로는 DC 모터로 알고 있고, 밑에 여기 각 라인들이 각 브레이크 캘리퍼로 가는 유압 라인이고요. 그런데 왜 그랬는지 제 차량은 조수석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많이 됐는데, 그러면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그 등속 조인트가 좋지 않아서 진동과 이런 것 때문에 운전석의 브레이크 패드가 좀 약하게 잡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정확한 건 아닙니다. 그냥 저의 그냥 유추, 혹시 이러지 않을까, 이쪽 부품이 컨디션이 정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쪽에 좀 더 동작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마모가 덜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그냥 가정하에 해보는 겁니다. 제 생각에는 가능하면 제 생각에는 좌우가 똑같이 마모돼야 정상일 거거든요. 근데 캘리퍼가 아니면은 조수석이 원복이 잘 안 돼가지고, 그러니까 브레이크 잡았다 놓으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살짝 다시 떨어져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러면 조수석 캘리퍼가 운전석보다 좋지 않아 그럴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도 하나 있는데, 아까 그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기 위해서 캘리퍼를 벌리는데, 캘리퍼의 피스톤을 다시 이완시키는데 좌우측에 힘 들어가는 게 저는 좀 비슷했거든요. 어쨌든 의문점이긴 한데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을 할 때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